라건아 쪽으로 빼줍니다. 허웅 catch and shot 석점 허웅.
아, 좋았어요. 예.
최준용 다시 허웅 wide open
아, 좋았어요. 아, 좋아요.
첫 패스 허웅 돌아 들어갑니다.
아, 좋았습니다.
멋진 패턴을 보여줍니다.
예.
라건아 3초 2초 catch and shot 허웅 반칙 보고 있습니다.
아, 네.
허웅 자유투 1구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따라 들어간 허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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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m attack 허웅 and one.
아, 좋았어요. 예, 조금 차분히 해도 됩니다.
석점 플레이 가져가는 KCC 허웅입니다. 최준용 외곽 곧바로 쏩니다. 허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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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m attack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예. 두 팀이 뭐 5차전이나 4차전, 3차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예, 스위치 디펜스 다시 고재 선수 수비.
허웅 외곽에서 석점!
예. 이런 식으로요. 아, 열렸어요.
허웅 top에서 올라가요. 빨려 들어갑니다.
예. 허웅 선수를 좀 적극적으로 공략하는 모습이 보여요.
자, 최준용
예. 어려운 무모한 오펜스를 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허웅의 step back 빨려 들어갑니다.
와우.
허웅 안쪽 라건아 비어있어요.
예, 길게 나왔고, 아, 잘 들어갔어요.
Pump fake reverse
예. 아, 열렸어요.
안쪽 투입 이승현 가볍게 올라갑니다. 빨려 들어갑니다.
예.
허웅 오른쪽 돌파 안쪽 인사이드 득점.
예. 선수도.
외곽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예.
석점 실패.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크로스코트 패스.
아, 지금 오재현 선수가 또 넘어졌어요.
허웅의 석점이 꽂힙니다.
아,
라건아입니다. 최준용 잡고 안쪽으로 코너 전달. 허웅 3포.
아하.
라건아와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띄워줬어요. 라건아 잡았습니다. 걸렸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허웅 띄워주고 라건아. 오늘 경기를 확실하게 마무리 짓겠다는.
송교창 코너 쪽으로 빠져나갑니다. Step back 허웅 석점. Driving kick out 허웅 파고듭니다. 허웅 rim attack 득점.
시간 없는데요.
3초 2초 1초 5 반칙.
네.
예, 오히려 좋았다.
<laughs>
예. 이제 KCC가 분위기를 잡았던 순간도 있었고요.
네. 그 경기 저희가 함께 하지 않았었나요?
맞아요.
네.
예, 수원의 패스가 이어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유파울이 선언됐어요.
할 수 있는 장면이기 때문에 유파울이 불릴 수밖에 없는 장면이었죠.
네. 자유투 1구 들어갔습니다. 부산 KCC입니다. 자유투 2구 들어갔습니다. 허웅.
절대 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럼요. 원희의 floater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KCC. 석점 짧았어요. Tap out. 이 공은 허웅 손으로. 허웅. 멋진 드리블 스킬 그리고 한손 슛인데요. 자유투 2구 들어갑니다. 허웅. 자유투 2구도 들어갑니다.
4점대요.
예.
지금은 수비 성공까지 보여줍니다. KCC 라건아가 마침표를 찍습니다. 그래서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갑니다. 외곽으로 허웅 drive in rim attack.
빨라요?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올 시즌 시작하면서 컵 대회 때부터 KCC는 슈퍼팀이다. 그런.